네, 저는 try catch 예외 처리에 대해서 설명하게 된 모던애자일 4기 최규철입니다. 일단 try catch 들어가기 전에 예외와 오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예외는 여기 나와 있듯이 개발자가 구현한 로직에서 발생할 수 있고요. 프로그램 실행 중에서 발생하는 오류고 개발자가 미리 예측하여 대비할 수 있고 직접 예외를 줄 수 있습니다. 다음 오류에서는 시스템의 비정상적인 상황이 생겼을 때 발생하고 심각한 수준의 오류이거나 개발자가 미리 예측하고 처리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예외를 알아볼 건데요. 일단 프로그램 실행 전에 발생하는 오류인데 예외에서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예? 괄호에 짝을 맞추지 않았다거나 문자열을 열었는데 닫지 않을 경우 이러한 오류는 웹브라우저가 코드를 분석조차 하지 못하므로 실행되지가 않습니다. 또 예로 여기 console log의 프로그램 시작 그리고 console log의 괄호를 안 닫음하고 제가 코드를 작성해 봤는데요. 이렇게 될 시에는 아예 코드가 실행조차 되지 않고 syntax error 하면서 괄호를 안 닫았다고 지적을 해주죠. 다음으로는 프로그램 실행 중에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예외 또는 runtime 오류로 실행 중에 발생하는 오류인데요. 여기 예시로는 console log가 위에는 잘 적혀 있죠. 근데 밑에는 console log를 L로 써야 되는데 R로 쓴 경우예요. 이러한 경우에는 runtime 중에서 발생하는 오류로 위에서 잘 써져 있는 코드는 이렇게 출력이 잘 되지만 밑에 있는 R로 적은 로그는 이렇게 type error라고 이렇게 오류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syntax error라고 출력되는 오류 이외에 이 구문 오류 이외에 type error, reference error, language error가 예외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예외 처리를 하는 이유는요. JS에서 자바스크립트에서 코드 실행 중에 예기치 못한 에러가 발생했을 때 프로그램을 종료하지 않고 코드의 실행을 복구해서 의도하던 방향으로 프로그램을 수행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예외 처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외 처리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 예외 처리랑 고급 예외 처리가 있습니다. 기본 예외 처리란 조건문을 이용해서 예외가 발생하지 않게 만드는 것. 고급 예외 처리는 제가 오늘 설명드릴 try catch finally를 사용해서 하는 예외 처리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프로필이라는 객체가 있고요. 여기 안에 property가 있고 여기 밑에는 기본 예외 처리를 한 모습입니다. 만약에 이 property 안에서 제가 name이라는 것이 있으면 최규철이라는 값을 집어넣을 것이고 없으면 name key가 없습니다 라고 콘솔을 출력시킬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기본 예외 처리, 조건문을 사용한 에러 처리고요. 다음으로는 try catch를 설명드릴 건데 제가 똑같이 로그가 있어요. start, is 함수, 그리고 end 출력해주는 console log가 있습니다. 이거를 출력을 시켜보면 제가 원하는 거는 이 세 개지만 사실 이 함수는 제가 정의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출력시켰을 때는 start라는 로그만 찍히고 밑에 있는 함수와 이 로그는 출력되지 않아요. 이거를 출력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것이 try catch입니다. 그래서 제가 try catch를 사용해서 이 예외 처리를 해가지고 출력을 시켜보면 일단 try catch 문을 사용해서 is 정의되지 않은 함수를 일단 뭔가 오류가 날 것 같다. 그래서 try 문에 집어넣고 이 catch에서 로그로 에러 발생했다 하고 catch 문을 작성하고 마지막에 console log end를 출력하는 그 코드입니다. 그래서 이걸 출력하게 되면은 에러가 발생했지만 제가 원하는 대로 start와 end가 잘 출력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finally라는 그 try catch의 밑에 옵션 같은 그 문이 있는데요. 이 finally 문은 여기서 오류가 발생하든 발생하지 않든 예외 처리가 제대로 안 되든 무조건 출력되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에러가 발생을 해도 console log에 무조건 출력된 문장입니다가 잘 console log가 찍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해보자면 이 try에는 시도의 동작, 조금 자세하게 말하면 오류가 발생할 것 같은 코드를 예측해서 이 오류가 발생할 것 같은 코드가 나오면 catch로 던져줍니다. 여기서 예외 처리를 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finally, 이 옵션, 부가적인 옵션은 제가 설정을 해서 무조건 실행되는 코드, 무조건 실행을 시키는 코드를 작성하게 되면 try catch finally 문을 잘 작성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만약에 또 그게 있어요. 나는 에러 처리를 하고 싶지 않은데 프로그램이 잘 작동하는지 프로세스가 잘 마무리되는지 확인하고 싶을 때는 이 catch문을 사용하지 않고 try랑 finally 문을 사용해서 프로세스가 잘 동작을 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try catch에서 중괄호 짝이 안 맞는 것처럼 코드가 문법적으로 잘못될 경우에는 try catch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그냥 예시로 제가 적어놨어요.
좀 빠진 게 있네요. 이 finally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설명드리고 싶은 게 이 finally는 옵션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 사용하냐? 사실 이 문장을 사용하지 않고 이 try catch 문이 사용된 다음에 여기서 사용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여기 try나 catch 중에 return하는 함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return 값이 있으면은 여기서 return 되거나 catch에서 return 값이 있으면 여기서 return 돼서 끝나겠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밑에 있는 코드가 동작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finally 문을 쓰게 된다면 여기서 예외가 발생하거나 오류가 발생해도 무조건 실행이 되는 코드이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코드를 출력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생활에서로 예를 좀 들어보면 제가 이제 아침에 나올 때 지갑을 찾는데 지갑이 책상 서랍에 있을 수 있고 가방에도 있을 수가 있어요. 이거를 try catch 문, finally 문으로 적용을 시켜보면은 제가 책상 서랍 열었어요. 여기서 지갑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바로 뭐 책가방을 찾을 필요가 없겠죠. 근데 일단 책상 서랍을 열었으니까 그걸 닫아야겠죠. 그래서 여기 finally 문에 책상 서랍 닫는다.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외 처리의 단점? 단점이라기보다는 관점이라고 좀 정정하겠습니다. 예외 처리를 사용할 경우에서 예측해서 발생하는 오류들을 잡아내는 것은 좋지만 남용하거나 대충 예외 처리로 묻어갈 경우 나중에 큰 문제를 발생시키기도 하고요. 필요한 곳에서만 사용하지 않고 중복으로 해놓거나 필요 이상의 예외 처리를 할 경우에 유지 보수가 힘들고 가독성이 저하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방법은 좋은 개발자가 되기 위해선 모든 오류를 예외 처리로 잡으려고 하지 말자. 예측이 가능한 경우 if문 같은 조건문을 사용해서 오류를 잡아내거나 예를 들어 회원가입 시 ID 최소 몇 글자 이상, 이거 if문으로 다 하실 수 있잖아요. 이걸 굳이 try catch문으로 사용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리고 입력을 제대로 안 하는 경우 에러 처리 등 이렇게 해서 조건문으로 오류 잡아내면 되고요. 하지만 논리적으로 예측이 어려운 경우에는 그래도 막 잡아야 되는데 굳이 굳이 if문 써서 시간 잡아먹을 바에 try catch문을 써서 오류를 잡아내자 라는 게 이 관점입니다. 네, 이상입니다.